안녕하세요. 참 세상에 이런 집안도 있다는 걸 파혼하고 나서야 알게 됐네요. 제가 너무 순진했던 걸까요? 아무리 생각해도 제 전 예비 시댁이 정상적이진 않은 것 같은데 여러분 생각은 어떤지 궁금해서 글을 한번 써봅니다. 저는 일 년 전 파혼한 이십 대 후반 여성이에요. 전 남친과는 팔 개월 정도 사귀다가 결혼 준비했고요. 전 남친 부모님, 그러니까 예비 시댁에서 저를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전 남친보다 객관적으로 스펙도 괜찮고 무엇보다 제 성격이 차분하고 순하다며 그 점을 가장 높게 사시더군요. 맞아요. 저는 살면서 크게 화내본 적도 없고 순둥이라는 소리를 많이 듣는 편입니다. 웬만하면 둥글둥글 넘어가는 편이었고 제 이런 점이 전 남친이랑도 연애 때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전 남친이 좀 예민한 성격이었거든요. 남자들은 보통 크게 개의치 않아 하는 온습도를 목숨 걸고 적정으로 맞춘다거나 오죽하면 집에 가습기가 종류별로 세 대나 있어요. 초음파, 가열식 등등 저도 처음 들어본 걸로 구비해뒀더라고요. 십팔 평짜리 혼자 사는 자취집이에요. 그리고 식탁에 뭔가 올라오는 걸 병적으로 싫어했어요. 식탁에 밥 먹을 때 빼고는 아무것도 안 올리고 평소에 손도 안 대더라고요. 한 번은 제가 남친 집에 놀러가서 무심코 핸드폰을 식탁 위에 올려뒀더니 막 화를 내더라고요. 스마트폰에 병균이 얼마나 득실거리는지 알아? 그걸 밥 먹는 식탁 위에 올려놓으면 어떻게 해? 아, 응, 미안해. 별 생각 없이. 근데 그렇게까지 언성 높일 일이야? 그냥 좋게 말해주면 안 될까? 아, 미안해. 나도 모르게. 내가 이제부턴 좋게 좋게 말할게. 나도 미안해. 이런 식으로 전 남친이 싫어하는 포인트가 몇 가지 있었고, 그럴 때마다 싫은 티를 내며 제가 고쳐주길 바라더라고요. 좀 깐깐하긴 했지만 평소에 워낙 자상한 편이었고 전 남친에 비해 저는 좀 수더분하고 덜렁대는 편인데 그런 면을 전 남친이 많이 채워줬습니다. 그런 것 말고는 성격도 잘 맞고 무엇보다 저를 정말 많이 좋아해주는 또래에선 볼 수 없는 헌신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그걸 가정적인 모습으로 착각했던 것 같아요. 결혼하기 좋은 사람이요.
남친이 저보다 나이가 여섯 살 많아서 그런지 처음부터 결혼을 전제로 만남을 가지자고 하더라고요. 남친은 진중하고 묵직한 스타일이고 집안도 꽤 부자였어요. 예비시댁이 자영업을 이십 년째 하고 있는데 한창 호황일 때 한 달에 일, 이억씩도 버셨다고 하더라고요. 요즘에는 많이 줄어들어 월 순수익 칠백에서 천만 원 정도라고 하는데 그 전에 워낙 많이 벌어 놓으셨다 보니 건물도 있고 지방에 재테크 명목으로 아파트도 서너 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예비시댁은 부자 동네 큰 평수에서 살고 계셨고요. 그런 면 때문에 결혼을 결정한 건 아니었지만 아무튼 그렇게 양가에서 결혼을 허락했기에 진행이 척척 되었어요. 저나 남친이나 둘 다 개혼인데 예비시댁은 굉장히 능숙하게 결혼 준비를 진행하시더라고요. 상견례도 전인데 예비시모가 저희 부모님 전화번호를 알아가시더니 저희 어머니께 전화를 하셔서는 예물 예단 그런 거 필요도 없고 저희 쪽에서 딱 결혼식, 신혼여행만 부담하면 된다고 말씀하셨다네요. 신혼집에 인테리어, 가구, 가전 전부 저희가 다 부담할 테니 괜히 유진이 쪽에서 돈 들일 필요 없습니다. 예식장이랑 스드메, 신혼여행까지만 딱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저희 제안 어떠세요? 아우, 아니, 신혼집이 일, 이억 하는 것도 아닌데 그렇게 남자 쪽에서 다 부담하면 저희가 많이 미안하죠. 괜찮아요. 그리고 예식장도 큰 거 하실 필요 없어요. 우리는 많이 안 올 거거든요. 한 스무 명? 아니, 스무 명도 안 될지도 몰라요. 유진이네만 괜찮다면 소규모로 하고 싶어요. 그렇게 해주실 수 있나요? 예비 시모는 본인네 하객들이 많지 않다며 소규모 웨딩홀을 원하신 게 다였어요. 그렇게 예비 시댁의 저돌적인 진행으로 결혼 준비는 그야말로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이 착착 진행되었어요. 아직 스드메도 정하기 전이었는데 예비시댁에서 매매가 구억짜리 전세 주던 집 하나 정리했다며 거기에 인테리어, 가전, 가구 다 미리 넣어도 되겠냐 하시더라고요. 모르겠어요. 다른 여자들 같으면 본인들이 하나하나 고르고 집을 꾸미고 싶겠지만 저는 워낙에 그런 면에 무뎌요. 솔직히 저는 가방이나 액세서리도 선물 받은 것들이나 주구장창 들고 다니는 편이라 신혼살림이나 가전 가구에도 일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 거 잘 고르지도 못하고요. 무엇보다 하고 있는 일이 너무 바빠서 화장실 갈 시간도 없는데 결혼 준비한다고 그런 거 고르고 앉아있을 여유가 없었어요. 그래서 예비시댁이 알아서 다 해주신다는 게 저에게는 thank you 그 자체였어요. 남친도 이런 제 성격을 당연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에게 부담 없이 제안했었고요. 예비시댁에서도 제가 묻어내서 좋다면서 최고급으로 해줄 테니 걱정 마라 하시더군요. 그렇게 결혼 날짜도 바로 정해졌고 그에 맞춰 예식장이랑 스드메까지 계약했어요. 신혼여행은 제 해외 출장 일정이 너무 빡빡해서 시골리고 반년 뒤쯤으로 미뤄서 아직 계약 전인 상태였고요. 아무튼 그렇게 식 삼 개월 전 스튜디오 촬영도 하고 청첩장까지 다 찍어서 택배까지 도착한 상황이었습니다. 상견례만 남은 상황이었고 모든 게 착착 진행되어 저도 많이 행복했습니다. 문제의 상견례 날 남친 부모님 쪽에서 강남의 유명한 프라이빗한 한정식 집을 예약해 주셨더라고요. 저는 장녀인데 남동생이 군대에 가서 부모님과 저 셋만 나갔고 남친 쪽에서는 여동생 한 명 더해서 총 네 명이 참석했어요. 여동생, 그러니까 예비 신우 표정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내내 틱틱대고. 그런 모습을 예비 시모가 팔꿈치로 쳐가며 눈치 주기 바빴고요. 얘가 어제 야근하고 와서 많이 피곤해하네요. 이해 부탁드려요. 원래는 사근사근하고 잘 웃는 애예요. 예, 시누이짓 하겠다고 사돈분들 걱정하시겠다 하시며 예비 시부모님이 호호 웃으셨던 게 기억에 남네요. 상견례는 어색했지만 한 번의 대화 끊김도 없이 자연스럽게 한 시간이 후딱 지나갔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예비 시부모님이 너무나도 능숙하게 진행하셨던 것 같네요. 결혼 준비에 필요한 것들, 예식장에서 주의해야 할 상황들, 결혼하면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야 하는지 등등 장남 개혼이 아닌 것처럼 잘 아셔서 오죽하면 저희 아버지가 예비 사돈 덕분에 결혼식 아주 수월하게 하겠네요. 어쩜 그리 훤히 잘 아시나요? 묻자 저희 남친 포함해서 온 가족이 모두 당황해하며 인터넷으로 알아봤다. 조카들이 요 몇 년 우르르 결혼해서 다 안다 등등 횡설수설 하시더군요. 뭐 아무튼 저희 집이야 남친 쪽에서 워낙 많이 부담하니 고마워하는 마음을 많이 표현했습니다. 그러더니 예비 시부모님이 이내 조심스럽게 한 가지 제안을 하시더라고요.
정 그러시면 저희가 한 가지 제안을 좀 해도 될까요? 예비 시모가 조심스럽게 꺼낸 말은 이러했어요. 신혼집이며 가전 가구까지 모두 부담하는 대신 한 가지 약속만 해줄 수 있냐고 하더군요. 그게 뭐냐고 물으니 혼인신고를 결혼식 올리고 일 년 뒤에 하는 것 어떻냐고 물으시더라고요. 일 년 뒤에 혼인신고를 하라는 말씀이세요? 저희 아버지가 놀라서 반문하셨고 예비시댁은 요즘은 다 혼인신고 살아보고 하는 추세라 하시며 그 정도는 문제 될 것도 없다고 하시더군요. 실제로 제 주변 보면 결혼 전에 미리 혼인신고하는 경우가 없더라고요. 신혼집 대출 문제 때문에 미리 하는 경우가 아니고서야 제 회사 동료 선배들도 결혼하고 나서 반년쯤 지나서 했고요. 솔직히 살아보고 해도 늦지 않다는 생각이 저도 있긴 했는데 예비 시부모님이 먼저 그렇게 쿨하게 제안해 주시니 놀라울 뿐이었어요. 조금 찜찜해 하시는 건 저희 아버지 한 분뿐이었고 저랑 엄마 역시 그 부분에 동의했어요. 예비 시모가 이러시더군요. 내가 다른 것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라 도리어 신부 쪽이 막상 살아보고 우리 아들 마음에 안 들 수 있잖아요. 우리야 이렇게 착하고 능력 있는 딸 보내주시는 거 너무 감사하고 환영하지만 우리가 먼저 말을 꺼내긴 했어도 서로서로 좋은 제안일 거예요. 또 요즘은 이게 트렌드라고도 하고요. 우리 아들 마음에 안 들면 바로 내치세요. 이렇게 쿨하게 유머까지 섞어가며 말씀하신 예비 시모였고 뭐 아무튼 그렇게 나름 화기애애한 상태로 상견례를 마쳤죠. 혼인신고 늦게 하는 것쯤이야 솔직히 크게 중요한 것도 아니었고요. 실제로 정신없어서 일 년을 신고 못한 사람도 주변에 있었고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별 생각 없었습니다. 예비시모 말이 사실이기도 했고요. 요즘은 하도 결혼 초에 이혼 많이 하니까요. 다만 저희 부모님은 아무리 예비시댁이 비교도 못할 만큼 부자긴 하지만 아무것도 준비 안 해가는 게 마음에 걸린다며 예비신랑에게 시계라도 좀 선물해주고 싶다고 하셨고 제가 남친 쪽에 의견을 전달하니 절대 예물하지 말라고 하더군요. 사실 남친한테 명품 시계가 두어 개 있긴 한데 잘 안 차고 다니거든요. 정말 아무것도 준비하지 말라고 언성까지 높여가며 말씀하시던 예비 시모는 어느 날 저에게 전화를 걸어 정 그러면 스타일러나 신혼집에 넣어줄래? 스타일러 뭔지 알지? 다른 건 다 사서 넣어놨는데 스타일러만 없네. 스타일러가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황이라 저는 몰랐고 인터넷을 뒤져보니 옷을 관리해주는 기계더라고요. 흔쾌히 알겠다고 했고 바쁜 시간 쪼개서 직접 대리점에 가서 남친이랑 스타일러를 골랐습니다. 그리고 신혼집에 넣는 시간까지 정해서 구매까지 완료했죠. 스타일러 들어오는 날짜에 남친이 가서 문을 열어드리기로 했는데 그날 남친이 너무 바쁘다며 여동생에게 부탁했더라고요. 여동생도 바쁜 직업군인데 저희 때문에 수고하는 것 같아 급하게 업무 일정 변경하고 저도 신혼집으로 달려갔습니다. 제가 도착하니 이미 스타일러가 설치되어 있었고 예비 신우가 옆에서 팔짱 끼고 지켜보고 있더라고요. 솔직히 상견례 때 좀 표정 구기고 앉아있던 예비 신우라 좀 조심스럽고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그날 인상 찌푸리던 모습은 어디 가고 저랑 단둘이 있으니 굉장히 예의 바르고 공손하시더라고요. 어머, 미리 오셨네요. 죄송해요. 제가 받아서 넣었어야 했는데. 아니에요. 회사에서 차 끌고 오니 이십 분도 안 걸리는데요, 뭐. 시간 되는 사람이 하는 거죠. 그렇게 쿨하게 웃으며 말하던 예비 신우는 스타일러 설치 기사가 마무리하는 것까지 지켜보고 이내 나갈 준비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 사이 신혼집을 둘러보고 있었고요. 그날 신혼집 정말 처음 봤거든요. 가전이나 가구 전부 젊은이들 좋아하는 모던한 취향이더라고요. 너무 예뻐서 깜짝 놀랐어요. 어머님이 직접 다 고르신 거죠? 저 너무 놀랐어요. 어쩜 이렇게 세련되고 잘 어울리게 고르셨을까요? 잡지 나오는 집 같아요. 제가 칭찬 일색으로 웃으며 말하자 예비 신우가 묘한 표정을 짓더니 한숨을 크게 쉬곤 입을 뗄 듯 말 듯 하시더라고요. 그게, 아, 저 사실은... 예비 신우는 가방을 뒤져 가져온 생수를 벌컥벌컥 들이키더니 이내 다짐한 듯 저에게 가까이 와보라고 하더군요. 언니, 정말 많이 고민했어요. 그래도 같은 여자로서 이 말은 꼭 해줘야 할 것 같아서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잘 생각해 보세요.
예비신우가 많이 고민하다 꺼낸 말은 그야말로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언니, 사실은 남친은 두 번 결혼한 전적이 있었던 이혼남이라고 하더라고요. 첫 번째 결혼은 육 개월 만에, 두 번째 결혼은 불과 한 달 만에 쫑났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너무 놀라웠습니다. 무엇보다 경악스러웠던 점은 이 신혼집이 바로 세 번째 신혼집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네? 제가 세 번째로 들어온 여자라고요? 네, 믿기진 않으시겠지만 이 가전 가구 전부 새 것 아니에요. 전부인들하고 썼던 거예요. 침대도 매트리스만 바꿨지 프레임 그대로고요. 아, 두 번째 여자하고 재혼할 때 바꿨으니까 한 번 갈긴 했네요. 뭐라고요? 침대까지도요? 아, 저는 도저히... 제가 믿기 힘들어하자 예비신우가 핸드폰을 꺼내 클라우드를 뒤지더니 결혼식 사진을 보여주더라고요. 네, 남친의 결혼식이었습니다. 두 번 다 다른 장소에 다른 여자들을 옆에 두고서 남친만 그대로인, 남친은 정말 두 번 결혼한 전적이 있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제가 얼굴까지 빨개지며 충격을 먹자 예비신우가 이래도 본인 말을 못 믿겠으면 가전 가구 택에 붙어있는 제조일을 보라고 하더군요. 보니까 놀랍도록 비슷한 시기에 삼 년 전쯤 제조되었더라고요. 전 남친 첫 결혼 역시 삼 년 전쯤이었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첫 번째 결혼부터 세 번째 결혼인 저에게까지 지금 이 상태로 물려 내려온 거였죠. 제가 입을 다물지 못하고 이내 눈물을 펑펑 쏟아내자 예비 신우는 제 어깨를 토닥이면서 미리 말을 못해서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엄마랑 오빠가 완벽주의자예요. 그래서 첫 번째 결혼도 의도적으로 혼인신고 안 하고 살았고요. 여자가 살림 꾸리는 거 마음에 안 든다고 저희 엄마랑 오빠가 첫째 언니 바람누명 씌워서 쫓아냈어요. 이혼한 거죠. 그리고 두 번째 결혼 때는 시댁에 전화 안 한다는 걸로 싸우다가 한 달 만에 이혼했고요. 전부 혼인신고 안 해서 오빠는 서류상 총각이에요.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그럼 내가 세 번째 여자라는 말이에요?
미안해요, 정말. 미리 말 못해서. 참다 참다 너무 심해서 저도 이젠 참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저희 집에서 호적 파일 각오하고 말하는 거예요. 같은 여자로서 더 이상 입 다물고 있진 못하겠어요. 언니 너무 착하신 것 같고. 예비신우가 말하다가 감정에 복받쳐 흐느끼더라고요. 저도 넋놓고 듣고 있다가 이내 정신 차리고 예비신우에게 결혼식 사진을 보내줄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 그렇게 사진 두 장을 받고 회사로 돌아오는 내내 얼마나 울었던지 애꿎은 와이퍼만 계속 작동시키며 왔네요. 예비 신랑, 그러니까 남친에게 바로 따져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처음에는 길길이 날뛰면서 어디서 소문 듣고 왔냐며 절대 아니라고 하다가 제가 사진 두 장을 보여주니 화들짝 놀라며 누구한테 받았냐고 합성이라고 하더군요. 제가 예비 신우한테 얘기 다 들었다고 하니까 그제야 한숨 쉬며 신경질 나는 듯이 머리를 헝클어뜨리곤 예비 신우가 정신질환이 있어서 허언증기를 보인다며 믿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사진도 예비 신우가 합성한 거라고 하며 본인 말 좀 믿어달라고 눈물로 저에게 호소하더라고요. 제가 그 자리에서 바로 예비 시모에게 전화를 걸어 물어봤어요. 예비 시모 반응도 남친이랑 데칼코마니처럼 똑같았습니다. 처음엔 아니라고 날뛰다가 나중엔 예비 신우가 정신이 안 좋다 어쩐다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물었습니다. 집에 가전 가구 이번에 들이신 거 맞으세요? 왜 전부 중고처럼 날짜가 예전 거죠? 그, 그건, 아니, 좀 싸게 산다고 업자한테 중고로 받은 거야. 그건 미리 말 못해서 미안하다. 그래도 얘, 새 것 같잖아. 얼마 쓰지도 않았어, 다들. 얼마 쓰지도 않은 걸 어떻게 하세요, 어머님께서? 제 말에 예비 신모는 아무 말 못하고 말을 버벅거리시더라고요. 정말이지 모든 것들이 거짓이었습니다. 소름이 계속 돋고 미칠 것 같더라고요. 바로 부모님께 말씀드리니 난리가 났습니다. 그야말로 극대노 하셨고 예비 시부모한테 전화해서 소리치며 쌍욕까지 하셨습니다. 남친은 그날 이후로 제 연락도 안 받고 잠적한 상태라 부모님이 남친 회사까지 찾아갔었는데 결국 못 보셨고요. 사과 한마디 없이 그렇게 잠수 탄 겁니다. 열받은 저희 부모님과 저는 바로 혼인빙자 사기죄로 고소를 진행했어요. 제가 금전적 피해를 뚜렷이 보지 않았기 때문에 형사로는 어렵고 민사소송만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고소한다고 하니까 그제서야 남친이랑 남친 부모님이 슬그머니 연락 와선 미안하다고 사과하면서 위로금 명목으로 천만 원 정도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고소해도 위자료로 얼마 못 받는데요. 그거 받을 바에 그냥 조용히 천만 원 받고 끝내는 게 서로 좋지 않을까요? 어차피 맨몸으로 그 좋은 신혼집 들어올 거였으면서 뭐가 그렇게 억울하다고 이렇게까지 하세요. 잘 못 알아보고 결혼한 딸아이 잘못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비 시모가 미친 소리를 했고 화가 머리끝까지 난 저희 부모님은 바로 변호사 선임해서 그 집안을 고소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결혼 준비에 쓴 금액만 인정되어 위자료로 지급하라는 판결이 나오긴 했지만 그 집에서는 뭐가 그렇게 억울한지 무죄 나올 때까지 항소한다더군요. 그렇게 진행 중입니다. 정말 어이가 없죠? 남친 회사에도 이 뭐 같은 만행이 다 알려져서 얼굴 못 들고 다니게 되자 아예 사표 냈다고 하더라고요. 남친 회사에서는 첫 번째 결혼까지만 알고 있고 그 이후 두 번의 이혼까지는 몰랐다고 하더라고요. 전 남친이 그 흔한 에스엔에스도 안 했고 카톡 프로필 사진도 아예 없이 살아서 최측근만 알 뿐이지 본인 입으로 얘기하지 않으면 아무도 몰랐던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다 까발려져서 완전 개망신 당한 거죠. 저랑도 그런 식으로 일단 살아보고 마음에 안 들면 바로 내치려고 했었나 보더라고요. 제가 워낙 묻어나니 안 걸리고 넘어갈 줄 알았나 보더라고요. 예비신우는 건너 건너 얘기 듣기로 집에서 완전히 내쳐진 상태라더군요. 거의 연 끊긴 상태라고. 예비신우도 그거 각오하고 진실을 폭로해준 거고요. 늦게라도 말해줘서 고맙다고 해야 하는 건지. 그리고 제가 신혼집 가구랑 가전을 직접 고른다고 우겼으면 파혼했을 거라고 하네요. 그게 첫 번째 테스트였답니다. 중고 신혼집에 들어가 세 번째 여자로 살 뻔했던 저. 만약 조금이라도 잘못한 게 생기면 이전 여자들처럼 어김없이 내쳐지게 되겠죠? 첫 번째 전처처럼 억울하게 누명까지 쓰여지면서 말이에요. 완벽주의자 혹은 결벽증 환자 같더라니. 그런 식으로 본인 호적 더럽히지 않고 결혼하기 좋은 최적의 여자를 고르고 골라 최후의 자리에 앉히려고 했던 미친 집안의 수법에 제가 놀아난 거 아니었나 싶습니다. 참고로 전남친 친구들도 모두 한통속이었어요. 작정하고 속이니 저도 당해낼 도리가 없었죠. 그 이후로 남자 만나기 꺼려지더라고요. 제가 너무 안일하게 있었나 하는 죄책도 들고요. 그래도 청첩장 돌리기 전에 파혼해서 불행 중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전부인들이랑 뒹굴었던 침대에서 아무것도 모르고 그 남자와 함께 잠들 뻔했다는 생각만으로도 오금이 저립니다.